할렐루야. 지극하신 사랑으로 우리를 사랑하시고 함께하시고 축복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찬송 이백팔십팔 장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예수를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하나님의 말씀은 잠언 사 장 칠 절에서 구 절입니다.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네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가 아름다운 관을 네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하셨느니라. 아멘. 양광모라는 시인이 무료라는 시를 썼습니다. 그 내용을 보면 따뜻한 햇볕 무료, 시원한 바람 무료, 아침에 일출 무료, 저녁에 노을 무료, 붉은 장미 무료, 흰 눈 무료, 어머니의 사랑 무료, 아이들 웃음 무료, 무얼 더 바래 욕심 없는 삶 무료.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세상을 창조하시면서 모든 값진 것들을 이미 그저 다 베풀어 주셨습니다. 그 어떤 값도 요구치 않으시고 오직 사랑으로 모든 것을 다 무료로 주셨죠. 하나님은 정말 귀한 것, 그 어떤 값으로도 보상할 수 없는 가장 귀한 것, 그 값진 것들을 모두 다 무료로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을 다 합한 것보다 더 귀한 것, 더 존귀한 분을 무료로 공짜로 주셨는데 그분이 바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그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오직 사랑으로 우리에게 무료로 주시고 공짜로 주셨습니다. 그리고 그분뿐만 아니라 그분을 통한 모든 축복도 다 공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모든 것이 다 공짜. 그 모든 것들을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분을 통하여서 선물로 주셨습니다. 오늘 본문 사 장 칠 절 말씀을 보면 지혜가 제일이니 지혜를 얻으라. 네가 얻은 모든 것을 가지고 명철을 얻을지니라 말씀합니다. 모든 것을 가지고 반드시 얻어야 할 것, 찾아내야 할 것, 구해야 할 것이 바로 지혜와 명철이죠. 그리고 이 지혜와 명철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마치 값진 보물상자를 발견했던 농부처럼 그것을 발견했을 때에 그것을 묻어두고 돌아가서 자신의 모든 소유와 모든 것을 다 팔고 정리하여 그 값으로 그 밭, 보물상자가 묻힌 밭을 샀던 것처럼 진주 장사가 가장 값진 진주를 만나매 자신이 소유했던 모든 진주를 팔아 그것을 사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를 반드시 얻고 사야 하는 것이 우리 인생입니다. 왜냐하면 그분 안에 영생이 있고 천국이 있고 그분 안에 모든 것이 있기 때문이죠. 이어지는 오늘 본문 팔 절과 구 절을 보면 그를 높이라 그리하면 그가 너를 높이 들리라. 만일 그를 품으면 그가 너를 영화롭게 하리라. 그가 아름다운 관을 네 머리에 두겠고 영화로운 면류관을 네게 주리라 하셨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뉴욕에 살고 있던 라이언 화이트라는 소년은 혈루병 수술을 받던 중 수혈이 잘못되어 그만 에이즈에 걸리게 됩니다. 이 이야기가 화제가 되어 많은 유명인들이 소년의 쾌유를 빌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소년의 병은 점점 깊어갔지요. 소년의 아버지는 신실한 믿음을 가진 사람이었으며 아들에게도 천국 소망을 심어주었습니다. 아버지와 아들의 마지막 대화가 기사로 전파를 통해서 알려졌는데 다음과 같습니다. 아들아, 미안하다. 이 아빠는 죽어가는 너를 보면서 해줄 것이 아무것도 없구나. 이 못난 아빠를 용서해다오. 그런데 그 소년은 밝게 웃으면서 이렇게 대답을 했습니다. 저는 행복해요. 모든 사람들이 내게 선물을 주셨는데 그 중에 아빠가 주신 선물은 가장 값진 것이에요. 이 땅에서 사는 생명을 주셨을 뿐만 아니라 천국에 갈 수 있는 영생에 이르는 선물을 주셨잖아요. 그 선물은 예수님임을 믿어요. 이제 저는 아빠의 손을 놓지만 그분과 함께 천국으로 이사 가려고 해요. 아빠 사랑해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것은 천국에서의 영원한 삶을 약속받는 시민권을 받는 것입니다. 오늘도 천국 백성의 기쁨과 영광을 바라보면서 우리에게 모든 것을 다 공짜로 무료로 주시되 오직 가장 귀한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우리에게 선물로 주어서 예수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영원한 삶을 살게 하신 이 영광을 기억하며 오늘도 감사와 기쁨으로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여러분의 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수많은 선물이 있지만 우리에게 가장 귀한 선물, 모든 것을 다 합해도 도무지 비교될 수 없는 최고의 선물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선물로, 그것도 공짜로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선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영광과 영원한 생명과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를 바라보며 오늘도 감사와 기쁨으로 승리의 삶을 살아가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함께하는 기도 제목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 내 인생에게 주신 최고의 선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승리하게 하옵소서. 두 번째, 하나님, 천국 백성의 영광과 기쁨을 누리고 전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세 번째, 하나님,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은혜와 사랑에 늘 감사하며 기뻐하게 하옵소서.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축복하고 사랑합니다.